안녕하세요. 멕시코 목장 김희진입니다. 여전히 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9월 첫째 주에 경건의 삶을 수강하여 13주의 과정을 마치고 어느덧 겨울이 되었습니다. 저희 경건의 삶은 장광수 목사님까지 12명의 구성원으로 이루어져서 딱 나누기 적당한 인원의 기도짝을 짜기에 적합한 남녀 6명씩으로 이루어져 순조롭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강의식의 수업이 아닌 나눔의 시간이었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내주신 숙제를 충실히 해야만 내가 나눌 준비가 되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기존의 생명의 삶과 새로운 삶을 같이 수강해오던 44기 생명의 삶 동기들과 처음 얼굴은 알지만 처음 만났던 세 분의 집사님, 그렇게 12명이 원형의 구조로 앉아서 서로에게 집중하며 가졌던 시간들은 정말 성도들의 내면 깊은 곳에 있는 부분까지 건드리며 공감하고 치유될 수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삶 공부는 내 삶의 도전과 과제를 줍니다. 항상 비슷하게만 살아오던, 오히려 아무 일이 없음에 감사하던 삶에 약간 첨가제를 넣었을 뿐이지만 13주라는 시간이 차곡차곡 쌓여서 나의 생활이 조금씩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느끼는 경험은 정말 귀하고 의미 깊었습니다. 첫 주에 세운 영적 과제를 지키기 위해서 부단히는 아니지만 노력은 많이 했습니다. 수강을 마칠 때 완전히 달성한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과제를 생각했고 나의 문제점과 개선하기 위한 열심을 보였기 때문에 후회 없이 실천했다고 생각합니다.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며 살고 있었는데 문제점을 알게 됐고 바뀔 필요성을 느꼈으며 계속 시도를 했다는 것이 매우 고무적이었고 수강이 끝났지만 계속 이어나갈 결심을 했다는 것에 큰 진전됨을 느낍니다. 경건의 삶에서 계속 훈련했던 것이 묵상이었습니다. 저는 묵상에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아직도 묵상은 쉽지 않습니다. 주어진 말씀을 읽고 저는 그 말씀을 20분 동안 계속 유지하기로, 되뇌이면서 유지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제게 하고 싶으신 말씀을 알고 그 뜻을 알기 위해서 집중했고 나의 생각은 덜어내고 그분의 생각을 입히는 훈련을 해나갔습니다. 20분은 정말 길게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몇 번 시계를 확인하면서 묵상의 시간을 채워나갔습니다. 이게 반복되다 보니 성경 구절이 외워질 정도로 저의 머릿속에 박히고 그 말씀이 제 생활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과제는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보이기였는데 이 숙제가 저에겐 가장 힘든 부분이었습니다. 숙제를 받아오면 4번의 빈칸을 채우기를 할 때까지 마음의 짐이 있었습니다. 평소 타인을 살피며 도와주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왔다면 이 숙제가 이렇게까지 힘들지는 않았을 텐데 그리스도인의 기본인 이웃사랑이 몸에 배어있지 않구나라는 반성이 밀려들어왔습니다. 삶 공부는 저의 부족한 부분을 알 수 있게 해주고 바꿔나갈 수 있게 해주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과제가 다 힘들기만 했던 건 아닙니다. 기도짝과 일주일에 한 번 교회 밖에서 만나 서로 나눌 수 있는 시간은 기다려지고 힘이 나는 시간이었습니다. 매주 반복적으로 해오던 일상의 과제가 이제 없어진다고 생각하니 홀가분한 마음보다는 공허함이 밀려올 것 같습니다. 끝날 때마다 내가 익혀온 이 훈련의 부분들을 이어나가야지 하는 결심은 이번에는 생각에만 그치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매일 말씀 한 구절을 뽑아서 20분 동안 묵상하는 것도 지속하고 싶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무관심하게 보던 시선도 고쳐나가고 싶습니다. 마음속에 있는 뜨거움이 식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11명의 소중한 중보자들도 계속 기억하고 싶습니다. 잘 이끌어주신 장광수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같이 수강한 우리 식구들 그리고 너무 소중하고 감사합니다. 배울 수 있는 사람들과 같이 한 아름다운 교제였습니다. 새로운 삶을 수강하신 분들께 경건의 삶 바톤을 넘깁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